비트코인 가격 상승세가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 현물 이티에프발 신규 자금 유입이 상당한 수준입니다. 우리 리플도 지금 고개를 살짝 드는 중인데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이 남은 것이 현실입니다. 행님들, 오늘 저 상당히 진지합니다. 오랜만에 웃음기 싹 빼고 이거 시장 상황을 냉철하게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on-chain 데이터들 확인하겠습니다. 거래소 비트코인 보유량이 지금 역대 최저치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보시면 이 검은 라인이 비트코인 가격이고 파란 라인이 거래소 보유량을 나타내는 차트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채굴자들의 비트코인 공급량 대비 미국 시장에서 현물 이티에프 수요가 지금 공급량의 열 배 이상 많은 상황입니다. 역사적으로 그랬던 것처럼 반감기 전에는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짜리 큰 조정이 올 걸로 기대하고 있었지만 이번 반감기 패턴은 조금 다를 수도 있다는 가능성도 이제 좀 열어놔야 되겠습니다. 투자자들 미실현 수익도 지금 all-time high를 계속 갱신하고 있는 중입니다. 언제 내려도 이상하지 않은 비트코인 차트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죠. 추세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매매를 해야 돈을 버는 겁니다. 실력 있는 몇몇 트레이더분들도 요번 상승에서 역추세로 막 숏을 치다가 시드가 많이 갈렸다고 전해들었습니다. 이렇게 정말 추세가 강할 때는 웬만하면 신규 진입은 조심하는 게 좋지만 꼭 매매를 해야 된다 하면 추세를 따라가시는 게 맞습니다. 리플 미결제 약정 확인하겠습니다. 이 가격 차트랑 미결제 약정이랑 좀 이격이 벌어졌었죠. 근데 지금 리플이 살짝 고개를 들면서 요 이격이 살짝 좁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달리는 말에다가 올라타는 사람은 많지 않기 때문에 조만간 이 펌핑이 강하게 나오면서 open interest와의 이격을 키를 맞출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리플 차트 확인하겠습니다. 한 시간 봉부터 보겠습니다. 이 베를린 장벽 위로 잘 뚫어준 모습인데 다시 살짝 저항맞고 내려왔다가 여기 비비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베를린 장벽 세게 뚫으면 제가 뭐라 그랬죠? 지금 우리 매수한 자리 여기가 진짜 저점이 백 퍼센트 나온 거라고 확신하면 된다 그랬습니다. 움직임을 여기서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여기 박스 구간 여기까지 도달을 한다면 지금 포지션이 없으시거나 현물 추매하실 분들한테는 여기 상당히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제 포지션 수익률은 칠십 퍼센트 넘겼다가 살짝 내려온 상태인데 제가 공부방에다가 진입가 드릴 때는 영 점 사팔칠팔 달러부터 영 점 사칠일삼 구간까지 분할로 진입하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저는 왜 이렇게 영 점 사팔팔오 이 가격에 진입을 했는지 아세요?
행님들 영화 추격자 다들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김윤석 배우가 이제 하정우한테 하던 대사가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팔팔오에다가 장난스럽게 걸어놓고 조금 더 밑에다가 매수 주문을 막 이렇게 거미줄을 쳐놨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이것도 뭐 욕심이지만 조금 아깝다는 기분이 저도 사람인지라 좀 많이 들고 있습니다. 네 시간 차트 보시게 되면 영 점 팔 달러, 원화로 한 천 원 조금 넘는 구간까지 도달할 가능성을 저는 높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약간 감질맛나게 이 건드릴까 안 건드릴까 하고 하다가 내려왔는데 아마 이번 달 말이나 다음 달 초면 이 라인 돌파 시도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리플 포지션 삼분의 일만 익절을 한 상태고요. 비트코인이 지금 보조지표 다 싹 다 무시하면서 올라가는 상황이라 나머지 물량은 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움직임을 보고 판단할 계획입니다. 제가 변동사항 생기게 되면 공부방에다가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될 차트가 이 테더 dominance입니다. 이게 뭐냐면 전체 crypto 시장에서 유에스디티, 테더가 차지하는 비율을 나타내는 건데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팔 년도부터 계속 이어진 이 상승 채널을 지금 완벽하게 이탈을 한 모습입니다. 공부방에다가도 제가 몇 번 설명해 드린 내용인데 이 테더 dominance가 오르면 투자자들이 현금 비중을 늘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장이 안 좋거나 뭔가 이게 심상치 않은 느낌이 들면 이게 올라간다는 말입니다. 채널을 이렇게 하락 이탈을 했다는 거는 그만큼 지금 많은 투자자들이 현금 비중보다는 포지션 비중을 늘리고 있다는 얘기고, 지금 보시면 여기 고점 구간이죠. 여기 살짝 저항을 받고 있지만 긴 시간 동안 이어진 이 채널을 이탈했기 때문에 앞으로 테더 dominance가 더 낮아질 가능성이 높은 상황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지금 비트코인은 너무 이렇게 가파른 상승이기도 하고 모든 보조지표 그리고 분석들 다 무시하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파동 카운팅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캔들 패턴이나 뭐 지지 저항 구간 요거 유심히 보면서 분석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피에이라고 하죠. 피에이. 가격 흐름 패턴으로만 놓고 보자면 여기 하락분, 이 하락분에 대한 영 점 육일팔 되돌림 구간, 여기 황금 수열 구간이죠. 해외 분석가들은 뭐 golden resistance 막 이렇게 부르던데 이 구간에서 지금 저항 맞고 빠지다가 재차 돌파를 하고 지금 retest까지 하고 조금 더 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전에 있었던 세 번의 반감기하고는 전혀 다른 전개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물 이티에프 영향이 제일 크죠 지금. 블랙록이랑 피델리티 막 쌍두마차가 캐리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블랙록은 벌써 육조가 넘는 돈을 써가지고 비트코인을 십만 개 이상 현물로 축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래서 매수 자리는 잘 안 줄 거라고 보고 있는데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게 이 비트코인 펀딩 레이트입니다. 펀딩비 지표가 이전 고점 때 비해서 지금 낮아지고 있는 추세인데, 역사적으로 이렇게 비트코인이 고점을 갱신하면서 펀딩비가 이렇게 줄어들면 이십 퍼센트 이상의 강력한 조정이 매번 발생했었습니다. 지금은 좀 다를 거라는 예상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런 중요한 지표를 무시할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저도 지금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분석하면서 제가 진입할 수 있는 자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님들 지금부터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십시오. 제가 준비한 엑기스 내용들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들은 상당히 민감한 내용들입니다. 혹시라도 주변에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거나 소문을 내시게 되면 진짜 장난이 아니고 제 신변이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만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저한테 제공해준 정보원 또한 안전을 보장받지 못할 겁니다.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쥐도새도 모르게 어디 끌려갈 수도 있습니다. 저한테 가끔씩 가슴 아픈 사연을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행님들도 계시고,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제가 예전에 겪었던 힘든 시간들이 막 생각이 나고, 그래서 제가 행님들한테 어떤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용기를 한번 내봅니다. 진짜 행님들한테 수익 내드리고 싶고 행님들 한 분 한 분 처한 상황을 조금이나마 제가 개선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진심 하나만 가지고 진행을 하는 일이니까 제가 드리는 부탁 요거 하나만큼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요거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행님들 대부분은 저랑 마찬가지로 지금 리플 비중이 제일 크실 겁니다. 그죠? 제가 자주 설명드려서 이제 잘 아시겠지만 리플 차트는 진짜 이제 수렴 막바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십칠 년도와 마찬가지로 엄청난 슈팅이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주봉이라서 수렴 상단 추세선까지 테스트를 하러 올라가려면 빨라도 한 삼월에서 사월은 돼야지 정확한 방향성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면 에스이씨와의 벌금 합의에 관한 의견서도 제출되는 시점이기도 하죠. 여러 가지 근거들이 한 가지 시점을 향해서 모인다는 게 신뢰도가 지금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저한테 개인적으로 고민 털어놓으신 행님들이 대부분 다 시간에 쫓기고 계시고 단기간의 수익이 꼭 필요한 상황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리플 하나만 보고 버티시기에는 지금 너무 힘든 상태라는 겁니다. 저랑 좀 오래 하신 행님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말에 비트코인이 육만 달러를 넘기고 온갖 매체들에서 뉴스를 쏟아내던 불장의 끄트머리에 코인판에 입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하락장을 온몸으로 느끼고 견디는 도중에 이자 그것 좀 받으려고 많은 코인들을 예치해둔 셀시우스가 파산을 해버리고, 다들 잘 아시는 루나 사태로 앵커 프로토콜에 있던 제 돈들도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시드가 그때 작살이 났습니다. 거기다가 얼마 뒤에 주 거래소로 쓰던 에프티엑스까지 파산을 하면서 제가 완전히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를 한번 겪었습니다. 아, 또 이거 갑자기 생각하니까 막 눈물이 날락하네요. 아무튼 그때 제가 엄청 간절하기도 했고 운이 좋게도 정말 감사하게 은인을 만나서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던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먹고 사는 걱정은 안 할 수 있는 정도까지 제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공부방에서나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 주셔서 하시는 얘기들 들어드리면서 예전에 제 모습이 계속 떠오르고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렇지만 매매에 대한 자신감이나 실력을 단기간 내에 제가 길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고기 잡는 방법 대신에 이번 한 번은 정말 제가 잡은 고기를 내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굳이 안 알려드려도 되는, 저만 알고 있어도 되는 이런 중요한 정보를 오픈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 자료 보이시죠, 형님들? 형님들이 이 자료를 저한테 받아보시고 이해를 하시려면 우선적으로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한 배경 지식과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가 약간은 필요합니다. 그래야 왜 이게 돈이 되는 자료인지 대부분의 이해가 될 거고, 조금 지루하실 수도 있는 내용이지만 집중해서 들으신다면 분명히 형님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사만 달러가 넘게 상승하는 동안에 우리 둘째 형님 이더리움이 너무 조용했죠. 이더리움은 dominance가 지금 이십 퍼센트 초반에 육박했었는데 이번 상승에서는 계속 십사에서 뭐 십육 퍼센트 정도로 이더리움답지 않게 비리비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의 이더리움은 다릅니다. 비트코인 뒤를 이어 다음 타자로 지금 현물 이티에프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죠. 근데 이런 대형 호재에 가려져서 사람들의 주목도가 좀 떨어지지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아이피 사팔사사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이게 왜 이티에프보다 훨씬 중요한 거냐면, 행님들 레이어 투 코인들 많이 들어보셨죠? 다들 많이 아시는 폴리곤, 아비트럼, 뭐 인젝티브 프로토콜, 맨틀, 옵티미즘 등이 있는데, 이 레이어 투 코인들이 탄생하게 된 이유는 이더리움 블록체인 생태계가 폭발적으로 커지고 사용자가 막 몰리면서 가스비락하죠. 네트워크 수수료가 폭증을 하게 되고 transaction 처리 속도도 많이 느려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등장한 게 레이어 투입니다. 이더리움 블록체인의 수수료 절감과 속도를 개선하려고 탄생한 겁니다. 자, 형님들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더리움이라는 큰 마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마트는 업계에서 이용자 수가 제일 많고 그야말로 독식을 하고 있는 일 등 마트입니다. 근처에 다른 마트들도 있긴 합니다. 이더리움보다 보안성이 뛰어난 에이다락하는 마트도 있고 이더리움보다 속도가 훨씬 빠른 솔라나락하는 마트도 있습니다. 그런데 물건을 파는 사람들과 사는 사람들은 모두 꼭 이더리움 마트만 찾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마트가 전국 어디에나 있고 물건도 다른 마트들보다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말같이 사람들이 많이 찾는 시간대에 이더리움 마트를 가게 된다면 내가 쇼핑을 하고 물건을 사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물건을 살 때 결제 확인도 너무 꼼꼼하게 합니다. 직원 수백 명이 검증 절차를 거치고 내가 돈을 똑바로 냈는지, 이게 위조 지폐는 아닌지, 혹은 내 신용카드가 불량은 아닌지 하나하나 다 검사를 받아야 물건을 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더리움 마트는 합법적인 새치기도 가능합니다. 이더리움 마트 직원한테 내가 수수료를 더 많이 내면 앞에 사람보다 먼저 물건을 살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수수료는 한도가 없기 때문에 물건을 더 빨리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비싼 수수료와 속도 문제로 골치를 썩던 이더리움 마트 앞에 레이어 투락하는 작은 가게가 하나 생겼습니다. 레이어 투에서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싶은 사람들 수십 명의 주문을 받은 후에 이더리움 마트에 가서 직접 그 물건을 사다가 줍니다. 이 레이어 투는 이더리움 마트에서 고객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던 절차도 다 뒤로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고객 대신 레이어 투라는 마트가 책임을 집니다. 이렇게 레이어 투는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 마트의 구매 대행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해가 어째 좀 됐습니까, 형님들? 자, 근데 여기서 이더리움 마트가 엄청나게 크게 확장 공사를 하고 직원을 말도 안 되게 늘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형님들? 그런 작업이 바로 이아이피 사팔사사 덴쿤 하드포크입니다. 궁극적인 목표인 sharding이라는 기술을 구현하기 위한 첫 단계를 지금 시작하려는 건데, 이렇게 된다면 레이어 투의 스케일링을 더욱 최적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현재보다 수수료가 백분의 일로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레이어 투뿐만이 아니라 이더리움 체인의 처리 속도나 가스비에도 큰 개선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sharding이 이 블록체인의 효율성과 경제성, 확장성 모두를 보완할 수 있는 궁극적인 목표라는 겁니다. 지금 코인이랑 토큰이 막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죠. 레이어 원 코인들을 제외한 거의 모든 코인들이 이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덴쿤 하드포크가 진행이 되고 sharding이 지금 구현될 준비를 마친다면 코인판에서의 옥석 가리기가 본격적으로 진행될 겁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대부분의 코인들이 사라질 것이라고 하는 근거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 메이저 알트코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막 급등, 급락을 반복하는 코인들 투자를 제가 말리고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렇게 지금 티알비 같은 이런 코인들 보세요. 무섭게 계속 오르기만 하다가 몇 시간 만에 전체 시총에 막 반의 반토막이 나고 그러잖아요. 행님들 만약에 여기 고점에 매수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계속 오르니까 아 나도 타야겠다 하고 아무 근거도 없이 이런 데서 막 진입했다가는 진짜 대응도 못하고 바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당하시는 겁니다. 이 뭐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런 거. 자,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덴쿤 하드포크라는 재료는 가격 상승을 이끌 수 있는 훌륭한 펀더멘탈적인 요소입니다. 세력들은 이걸 이용해 가지고 표면적으로 수많은 개미들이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만든 후에 철저하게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만 오랫동안 짜인 각본대로 정밀하게 움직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에 대한 플랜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입수한 이 자료는 이천이십사 년도 이더리움 이벤트라는 제목의 문건입니다. 이거를 어떤 루트로 구했는지조차도 제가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군더더기 없이 빠르게 내용 전달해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이 문건에 나와 있는 이 날짜들 보이시죠? 이 날짜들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날짜와 exit하는 날짜를 정리해 놓은 겁니다. 저도 전해들은 이야기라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 세력들이 어떤 세력이냐면 행님들이 이름만 들으면 아실만한 금융기관들에서 능력 있는 전문가들이 차출이 돼가지고 만들어진 최고의 마켓 메이커 팀 중에 한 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 팀의 존재를 아는 사람들조차 거의 없을 정도로 베일에 쌓인 팀입니다. 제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한 부분에는 종목이랑 거래소, 뭐 예상 매수 평단, 예상 수익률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이천이십사 년도 자료입니다. 저는 지금 이천이십삼 년도 자료도 가지고 있는데 이 자료를 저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처음 받아봤습니다. 처음 받아보고 나서는 저는 이렇게 뭐 허접한 자료가 다 있냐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문건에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기술적 분석으로는 이해하기 힘든 상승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고 정확히 예정된 날짜에 하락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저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막 반신반의하면서 업비트에다가 그 송금하고 남아있는 짜투리 있죠. 그걸로 매수를 해봤었습니다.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그 날짜에 정확히 펌핑이 나왔고 문서에서 적힌 날짜에 정확하게 하락이 또 시작됐습니다. 한 세 번까지는 제가 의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계속 그렇게 펌핑이 나오니까 저도 모르게 막 비중을 늘리게 됐고 작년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제 시드를 불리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챙기면서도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에 막 현타도 좀 왔었지만 결국 투자의 목적은 방향성을 맞추는 게 아닌 수익을 내는 거니까 어느 정도 저 자신과도 타협을 그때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자료 보시면 지금 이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서른여덟 개의 플랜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지금 세 개는 아직 정확한 날짜가 정해지진 않았고요. 이 목록을 한번 살펴보면 DeFi, GameFi, 밈코인, 그리고 메타버스, 영지식 증명, 오라클, 뭐 엔에프티, 알더블유에이 등 여러 가지 섹터들이 골고루 지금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섹터별로 시총이 큰 코인들이 의외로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 돈이 얼마나 많아야 이 정도 시총의 코인들을 저그들 맘대로 막 들어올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공개하기까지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 형님들. 오늘 제가 정말 위험을 무릅쓰고 이 자료를 공개하는 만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는 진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료 필요하신 형님들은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오오이팔 이하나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하나오륙 여기로 이더리움 이렇게 적어서 문자 주시면 제가 빠짐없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 못 믿겠다 하시는 형님들은 그냥 지나치셔도 좋습니다. 근데 진짜 수익이 좀 간절하고 꼭 필요하신 형님들은 저한테 꼭 연락 주셔가지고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돈이 없어 본 놈이라 정말로 잘 압니다. 돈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 사람이 시야도 좀 넓어지고 마음도 편해져서 다른 일들도 다 잘 되는 거거든요. 제가 드리는 이 자료가 도움이 좀 돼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돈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형님들이 좀 없었으면 하고요. 그리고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편하게 이렇게 고민도 들어드리고 어느 정도 코칭도 제가 해드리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연락 주세요. 그리고 제가 전화 안 받을 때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될 때 연락드리겠습니다. 비록 우리가 유튜브라는 이런 공간에서 얼굴도 서로 모르고 만나는 거지만 진심은 언제나 통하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정보와 분석으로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